안녕하십니까, 어부박가입니다. 오늘은 아, 변함없이 재미없는 참게 먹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이게 저기 장마에 통발에 한번 쓸려 내려갔던데 먹이 작업을 놓고 있습니다. 이야. 아, 얘도 한 마리 잡혔다. 얘는, 얘는 방생, 방생, 얘도 방생. 지금 이게 고등어를 이게 한 줄을 다 넣어야 돼. 아, 오늘 진짜 날씨 좋잖아요.
낮에는 괜찮네. 햇볕도 비치고 바람, 바람도 안 불고 하니까.
바람도 안 불고 아주 좋았어. 야, 되게 한 마리도 없네 이거. 맞아, 아씨. 아, 또 누가 참게 사러 오신다 그래가지고 빨리 하고 가야 돼. 방생. 이거, 이거, 이게 뭔지 알아? 돼지 뼈다구야.
뼈다구.
응. 내가
개가, 참게가 돼 뼈다구를 먹어요?
아니, 돼지고기를 다 먹고 뼈만 남은 거야.
아, 돼지고기.
우와. 우와. 여기 있다. 이렇게 한 마리씩 잡는 재미. 오우, 근데, 오우, 좋았어. 이제 올해는 참게가 거의 끝나요. 거의 끝났는데 나는 직업이 어부니까 한번 끝까지 해보려고. 다른 사람들은 참게 통발 다 걷어내고 막 그래요.
아, 이때가 기회일 수도 있어요. 응? <laughs>
잡히면. <laughs>
한 시월 말까지는 할 수 있겠네, 그러면.
아, 올해는 십일월에도 내비둘 거야, 씨, 이거.
십일월.
아, 아 몰라. 나도 진짜로. 아, 나
근데 통발 안에 혹시 다른 거 고기 잡힐 수 있잖아요.
그렇게 잘 잡히진 않아요.
예.
이제 요게, 요게 요 시기가 지나면, 어우, 이게 아직 먹이가 있는 데는 들어가잖아.
음, 어,
어. 으, 참게만 열심히 잡는 거야. 알아서 팔아, 씨. 몰라. 참게장은 올해는 한 시월 말 정도나 돼야지 참게장을 담을 수 있을 것 같아. 사람이 죽었네. 죽는 척을 하네.
죽은 척?
어, 어, 여기 사이즈들이 좋다. 어우, 이 쓰레기가 너무 많아.
물이 좀 정화가 돼야겠는데.
이게 남들은 이 쓰레기를 다 빼요.
응.
나는 안 빼.
그러면 나중에 결국 나중에 다 빼야 될 거 아니야.
예, 아, 이게 제일 마지막에 빼는데,
한꺼번에. 응.
이렇게, 그러니까 내 생각에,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참게가 이게 아무것도 없으면 경계를 좀 하는 것 같아.
응. 아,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있겠네.
예, 그래서 나는 쓰레기 있는 걸 그대로 거의 내비둬요. 우리 집사람한테 혼나고 그래. 쓰레기 내뒀다고. 근데 나는 어쨌든 그렇게 해. 약간 좀 통발 안에가 좀 지저분해도
그러니까 뭐 많이 잡을 수, 잡힌다고 하면은 그게 낫죠.
음. 오, 야, 이거 크다. 대마와.
오, 크다.
그죠?
응. 아까 처음에 잡힌 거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긴 한데.
저 처음에 잡힌 게 큰 건가?
응.
또 있어.
이건 뭐야? 움직이긴 하는데.
음. 뭐야?
어, 이거 껍데기 까고 있구나, 얘 지금.
음.
어.
껍데기.
어.
그거 잘 안, 안 움직이는 거야?
예. 아니, 지금도 껍데기를 까나? 아니, 지금, 야, 이 날이, 날이 이상해서 그래, 날이. 어찌됐든 참게 통발하는 게 제일 재미없어.
그래.
오, 대망이다. 어, 이, 야, 이 암컷이야? 우와. 야, 이, 이 무서워가지고, 뺄 수가 있네.
더 싸나워요? 암컷은?
아니, 지금은
음.
걸려 아파요.
음.
집게 걸리면 아파. 와, 이 암컷이야.
암컷.
아! 아, 씨, 물렸어. 어우.
오, 오십 번 이렇게.
아우. 암컷. 똥구녕도 벌어졌어, 다.
음.
여기랑 여기랑 벌어졌잖아.
음.
이 장이 찬 거예요. 우와, 아파. 아.
그럼 오늘은 최근에 요새에 비해서 좀 잡히는 편이에요? 아니면은 그냥 비슷한 거예요?
그쵸? 아니요, 없어요, 요즘에.
어.
진짜로 참게가 없어. 이게 몇 킬로일 것 같아? 잡으면.
이거 뭐 다 잡으면은 한 오 킬로그램? 오십 마리? 오십 마리
오십 마리면 사 킬로그램지, 씨.
사 킬로그램?
그러니까 한 줄, 한 줄 봐가지고 많이 잡혔더라.
응.
한 줄에 오십 킬로그램가 잡힌 거야.
그렇지.
한 줄에. 그때는 푸켓대긴 하지만.
오십 마리가 아니고 한 이백 마리 잡아.
근데, 근데 지금, 지금 벌써 반 넘게 왔는데 고, 고개 다잖아요.
응.
갈치도 있어. 네, 놓죠. 그래서 올해는 고등어가 원래 모자라야 되는데 지난번에 이백 몇 킬로 가져왔잖아요. 이거 고등어를 시켜서 남아요, 고등어가.
어. 음.
원래는 모자라요. 이 그 참게 시즌 되면 먹이로 모자라요.
그쵸, 먹이로. 아, 고등 이백 킬로그램는 또 그것도 비용이 들어가네.
우리 천 원씩 해가지고 이게 얼마 줬냐면 삼십만 원 줬어.
야,
삼십만 원어치 부산에서 산 거야.
택, 택배를 받았어?
어. 아, 가르쳐 줄까? 자, 이 조금해도, 조금해도 등딱지 벌어졌죠.
응, 응,
그, 이, 이, 이게 살이 차는 거야.
음,
참게들이 조금해도. 요 시기가 그래요. 쌀 갖고 오잖아.
응.
어부 하고 싶어?
저는 적성이 안 맞을 것 같아. <laughs> 모르지, 또 하다 보면은, 아니, 뭐, 나쁘, 뭐, 안 좋다고는 생각은 안 하는데, 이게 또 부지런해야 되는데, 밤낮을 안 가리고. <laughs> 아,
그치? 이게 직업이면 시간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사실은 내가 일을 안 만들면 일이 없어.
음, 그렇지. 또 쉬, 또 쉬는 날이 또 많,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서.
어.
그러니까 뭐, 뭔가 포기를 하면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조금만 욕심을 부리면 시간이 없어. 그래서 적당히 해야 돼 이게. 내가 그때 말, 말했잖아. 이거 저 노인네
음,
하루도 안 쉬고 씨 맨날 일만 하시는.
음.
근데 그분은 그게 재밌대.
그 천직이시네, 천직.
음.
재밌다가.
그러니까 뭐 집에서 놀면 뭐해 그러면서 강에 나가 있고 강에 나가 있고 하는 거거든 그분이.
음,
그리고 여유 있을 때 저 의정부 가갖고 놀고 <laughs> 이게 그런 거라고. 안 맞아. 손이랑 안 맞아.
그렇지.
그래도 한 삼 년 보지 않았나? 이거?
제가 삼 년 안 봤죠. 그,
왜 저 그때도 저 때도 왔었잖아.
아, 그런가? 일 학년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삼 년 차 정도 될 수도 있겠다.
삼 년 차.
응.
그래, 그래도 나랑 제일 가까이 본 사람이야.
은- 은근히 자주 봤지.
그렇잖아. 응. 그렇잖아. 통, 통발 놓는 거, 뭐 외통발 놓는 거, 뭐 강망 치는 거.
응. 네, 네, 저는 이, 그, 손재주가 없어서 봐도 이게 눈썰미가 좋은 사람들이 이런 일을 잘하는데, 빨리빨리 익혀가지고.
그렇지 않아 이게. 이게 치는 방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응.
그러니까 그, 그 자기 구간 그 강에 지형을 잘 알아야 돼요.
아,
어디다 치면은 물고기가 잡힌다 안 잡힌다 그게 있어야 되잖아. 근데 그거 하는 데가 오래 걸리는 거야 내가 보면.
음.
그거 하는 데가.
근데 그게 노하우일 수 있기는 하는데,
그치? 그러니까 자기 구간에 대한 노하우지.
어. 근데 그게 또, 또 운이, 아무리 노하우도 운이 안 따르면 또 그쪽 구간에 또 친 구간에 또 안 나, 안 잡힐 수도 있잖아.
그치? 그냥 꽝이지 뭐.
그러니까.
내가 보면 이, 이것도 운이야.
그쵸, 운이겠지.
어. 그래서 어복 있는 사람들은 할만하다 그러는 거야.
그 여태까지 그냥 여기는 안 잡히겠다 생각하고 쳤는데 잡힐, 잡- 많이 잡혔을 순간도 있잖아요.
그쵸, 그 많죠.
그러니까 그게 운이니까.
아니 왜 여기에 물고기가 있지?
그러니까.
나 그거는 그런 것 같아. 낮에
음,
우리는 물고기를 낮에 보는 거잖아.
음,
물고기는 밤에 움직이고
음.
밤에 걔네가 먹이 활동하기 쉬운 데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사실 어딘지 모르는 거지 우리가. 어쨌든 물고기들이 밤에 움직이잖아.
그렇지.
아, 이거는
빵꾸가 많이 났네.
아까 우리 그 천원장님도 어저께 그 꼬매면서 버리면서 치면서
아, 아까 오신 분?
어
음. 저 그분도 진짜 자주 오신다. <laughs> 응?
미쳐가는 거야 이게 서로들.
그래도 시간이, 뭐, 나이도 있으시고, 시간도 있으시고.
그쵸.
그분 돈 걱정은 안 하시, 안 하시나요?
돈 걱정 하지 않아. 사, 세상을 살면서 어떻게 돈 걱정을 해.
해요? 아까 그 미군?
아니
그럼 어느 분?
서구형 서구형.
아, 그렇지. 그분은. 미군 그분은 돈 걱정 안 하세요?
그분은 시간에 대한 거지 돈 걱정을 하고 살진 않는 것 같아.
어. 음.
또 돈 걱정하면은 뭐 돈이나 그분 벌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니까 뭐.
뭐, 자녀분 다 키웠을 거 아니에요? 그 연세면.
아니 그럼
그러니까. 에휴, 저도, 우리도 이- 그 연세 되면은 그, 그 정도 여유 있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랑 같겠어? <laughs>
어?
아니 살아야지. 왜 그래. 천하에 천하의 채운 사장이 왜 그래?
아,
응?
에휴,
괜찮아 저기 그 육삼 빌딩 팔릴 거야.
야, 진짜 없다, 씨. 아니, 근데 왜 여기 이게 뭐야? 갈치야.
갈치?
어,
섞어서, 섞어서 보냈나 보다.
갈치가 들어와 있어. 갈치, 같이 먹으라는. 어우, 정, 저것도 있어. 참치.
저번에 또 저기 아, 아는 분이 고등어 회를 먹자고 그러던데. <laughs>
어.
그게 나도 아, 고등어는 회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 조림만 해서 먹었지.
아, 그래?
어, 고등어 회가 저 강서구 쪽에 파는 데 있다고.
어.
어, 그거 한번 그때 시간이 없어갖고 그때 못 먹었는데 이번에 한번 만나면 한번 고등어 이제 <laughs> 사준다 그러더만. 맛있나? 고등어도 안 먹어봤죠, 사장님?
고등어도 나오는 시기가 있으니까. 고등어 회는 먹었지.
아, 먹었, 맛 괜찮아요? 회로?
근데 회 먹을 때가 이게 무조건 모든 고기는 기름이 많을 때 먹어야 돼.
어. 음,
네. 생고등어 외에는 회를 못 먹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다들 먹었어, 다. 나는 남들 못 먹는 것도 먹었어.
음. 야, 전에 나도 참, 참치회도 맛있더라. 그 참치회도.
참치회도 한참 먹으러 다녔죠.
근데
근데 너무 술에 취해. 회에다가 술을 먹으면 너무 취해.
술이, 술이 잘 들어가요?
그쵸? 참치회는 이제 정종 종류니까 술이.
음.
으아!
아우, 영상 벌써 이십 분 됐네.
참치회나 한번 먹을까?
좋죠. 아휴. 저기 뭐야, 이거 영상 그러면 이제 마무리해요?
예, 끝나요. 아유, 끝나, 끝나. 아유. 뭐 물고기도 없구만, 뭐.
<laughs>
으아! 으아!
마무리 멘트 하시죠.
예, 아니 그냥
몰라요?
예.
마무리하겠습니다.